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가 이렇게 핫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화면은 다이나믹 에이엠 올레드 투 엑스로 영화 볼 때 대박임. 해상도는 이천삼백사십 곱하기 천팔십이라 선명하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에 팔 기가바이트 램이라 속도도 엄청 빠름. 카메라도 트리플 후면으로 찍으면 전문가처럼 잘 나옴. 무게는 조금 있지만 쓰다 보면 익숙해짐. 에이아이 기능까지 있어서 학생들한테 인기 폭발. 가성비 끝판왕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에서 에이아이 폰이 나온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폴더블폰으로 세련되고 멋짐. 특히 오지 플러스 엘티이 지원이라 속도 장난 아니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의 램은 무려 십이 기가바이트라서 앱 실행도 빠르고 끊김 없음. 후면에 트리플 카메라가 달려있어서 사진 찍기도 좋고 화면 크기도 딱 적당해서 영상 보기에도 최고임. 게다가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로 최신 기능까지 다 지원됨. 디자인 깔끔하고 성능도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 갤럭시 에이십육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십육 점 구 센티미터의 화면 크기와 이천삼백사십 곱하기 천팔십 해상도라니, 옥타코어와 육 기가바이트 램이라니 속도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 후면 카메라는 트리플 오천만 화소로 사진 찍는 재미가 쏠쏠할 듯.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오천 밀리암페어라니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 가능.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너무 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딱 내 스타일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